주시고 선반을 여실 때는.
We ask you to stow your carry-on baggage in the overhead bins or under the seat in front of you.
이 채널은 내 채널인데 뭉글님 비중이 더 많은 것 같은데.
1kg.
귀엽다. 근데 밤이라서 안 보이겠구나.
저기압은 아니야.
그러면 <laughs> 고기 앞으로 가면 되네.
고기압이 아니고 어.
맛있겠다. 걸어서 애월까지.
앞으로.
전진.
행진 하늘 거야.
예. 유후. 고생했어.
됐어.
가나다라 마바사까지 해서 그거에 맞게 시작하는 주제를 한 명씩 던져볼래.
응. 여기면 과자.
진짜 언니가 옛날에 좋아했던 그 모든 것들 아직도 좋아해.
음,
과자를 언니 아직도 좋아하잖아. 그럼 이제 주제 끝, 얘기 꺼낸 사람이 끝 하기. 다음 주제로 넘어가 이렇게 하기.
음. 그래, 끝.
끝. 니은? 노름, 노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오빠는?
나는,
논다는 거의 정의가 오빠는 나이대마다 다르잖아.
음, 디저트는 당,
요즘에 오빠의 노는 다음?
리을.
뭐야? <laughs> 리을이라. Love.
어,
사랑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랑.
그치. 처음 들어왔던 그대로. 휴.
새소리.
그니까.
내가 이래서 제주를 사랑하지. 비가 온대 놓고 내가 올 때만 잠깐이라도 안아준단 말이지.
진짜 맨날 제주 지갑다 지갑다 해도 제주만 한 것 같긴 하지.
맞아. 우리나라에서 제주만 한 데 없어.
<laughs> 혼자 사색에 잠기로운 이몽실. 빠바바밤 빠밤. 이몽실은 생각을 정리하기 위해 제주도에 들렀다. 아니 근데 바닷속으로 뛰어든다. 어때, 퇴사를 하고 찾은 제주도의 느낌은?
약간 제주도는 내 삶의 아이티프거든. 아무런 연고도 없는데.
<laughs>
봐봐, 오늘 비 온다는데 안 오잖아. 날 환영해주는 거. 오! 가봐.
그 간지형이 하는 거야. 몽실이가 오늘 자야 되는 그곳으로
항상 여기.
낯가리
<laughs> 왜 이렇게 신나 보이지, 근데? 그래, 제주도는 뚜벅이 해야 된다니. 뚜벅이의 매력이 너무 짙어.
그치.
나이 들면 못하는 거. 젊었을 때 다 해봐야지. 제 이상형은 돌고래 같은 남자예요. 하나만 갖고 와볼래?
너무 쳐다본 것 같지 않아?
눈치를 너무 보니까 그렇지.
모자도 약간 공항 똑같은 없어가지고.
맞벌이잖아.
이 씨발놈아! 내가 뭘 잘못했는데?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제주도는 길 가다가 채 있는 게 귤이라고. 주워 먹으면 된다고.
그래서 그러더라.
진짜였어. 뭐? 맛있겠다.
야.
이것도 있어. 소스. 양 이거 엄청 크다 근데.
맞아.
맛있겠다. 치웠어. 대박.
어이 베놈. 이쁘다.
저런 데 들어가면 약간 인어공주 같아서 들어가면은 재밌을 것 같아.
응. 나는 거기 물고기 있잖아, 니모.
무서움이 없잖아. 아, 나 따라다니는?
<laughs>
가재는 왜? 가재가 더 튼튼하잖아.
가재는 너무 꼰대 같아.
<laughs> 그렇긴 해.
맨날 인상 쓰고 있잖아.
문어 마녀는 어때? 나 낯가림 갈 수 있겠지?
뭐 갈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미 짐을 갖다 놨는데 어떡해. 가지. 이겨낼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는 나야말 번개맨 아니야? 머리.
뭐? 번개맨. 이거 어때?
왜 닮았어? 야, 대박이지 않아?
제주 와서 여기가 처음이네.
사진 찍을 줄 모르니까.
<laughs>
저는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와인 맛을 모르니까.
저도 원래 그냥 일반 와인 사는데 가스샵 갔다가 내추럴 와인 있길래 한번 그냥 기분 내려고 산 거.
아, 내추럴 와인이에요.
원래 꽁술이 제일 맛있는 거잖아.
한 번도 없었어요.
진짜.
지역이 다들 틀리시고.
네.
근데 진짜 정말로 이건 정말 포천 사람들을 저는 살면서 30평생 살면서 본 적이 없는데.
저도 포천은 저는 군대 갔다 왔다는 소리 들어가지고.
네, 그쵸. 포천 분들 된 적 없죠. <laughs>
아, 저 아까 그 포천 사신지 군대.
저희가 많지.
그쵸. 쪽에 숙소가 있었는데 거기서 쭉 걸어왔어요.
네.
여기까지.
걸었어요?
네, 그냥
몇 시간 걸리던가요?
1시간 좀 안 되게 걸린 것 같아요.
아.
1시간? 네.
술은 안 했거든요. 무려 선생님이 일주일 동안 헬스컨을
어떤 마음인지는 아는데 싸움한다고 상황이 바뀌지 바뀔 수 없잖아.
응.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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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안 싸우죠. 성 다 올리고 112.
물론 안 나오지만.
영상인가?
그럼.
<laughs> 안녕.
<laughs> 안녕, 같은 유튜버. <laughs> 바이바이. 바이바이. 파. 배고파. 배고파. 오, 내가 첫사랑인 것 같아. 맛있겠다.
에이, 나 가라고 붙여준 거야? 아, 귀여워. 너 왜 거기서 식빵 구워? 어이, 아직도 있어. 방금도 봤는데. <laughs> 너 웃기다.
진짜.
방금도 나 만났잖아. 아, 핑크 젤리야. 씻는 거 좀 힘겨워 보여.
너무 지금 똑같지.
I know.
너 너무 돼진 거 아니니?
어,
미안해. 젤리 좀 먹을래?
<laughs> 어.
가만히 있을래?
어머. 맛들렸다, 이제. 아, 애교 부려. 아, 엉덩이 봐. <laughs> 너 거야? 너 그러다 신고 가겠다. 언제까지? 엄청 많다, 생선이.
그러게.
요. 뱃멀미하는 선주가 잡은 생선이래.
아,
뱃멀미하는데 어떻게 잡지?
생선 맛있어.
맛있어? 시쿠시.
<laughs>
고기 오빠 올려준 거야?
응,
오, 고마워. 어렸을 때는 부모님이 생선 요리 많이 해주잖아.
맞아. 나 땅 싫어했어, 그래서.
아, 진짜? 난 좋아했는데. 요즘은 내가 진짜 생선을 못 바른다 생각하거든?
응,
그럼 그때는 잘 발랐었나? 이 생각도 들어. 그때는 결국 아빠가 발라줬던 게 아닐까?
그러지 않았을까?
그게 점점 슬퍼.
응. 왜?
너무 당연하게 생각했으니까. 그 모든 걸.
내가 뭉칠 생선 발라주는 거랑 똑같지 뭐.
그러니까 슬퍼.
잘 발라 먹는 거지.
오빠한테 용돈 받는 거 좋아.
<laughs> 나 이거 다 잘라.
음, 내 사랑도. 너무 갑자기 어두워져서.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서귀포를 조심히만 운전하면 돼요.
야, 2시부터 비 온다고 했다고.
3시.
3시부터. 이제 3시 반.
헐, 뭐야? 걔까지 안 맞는 거야? 다시.
독일 수도. 독일 수도.
As plain as plain could be. Now he might have played this tune on a harp or a bassoon, but he played it on his fiddle, fiddle, fiddle-dee-dee.